Hi everyone. 안녕하세요. Start English 이보영입니다. 자, 오늘도 아침에 방송 잘 들어보셨나요? 이번 주에는요, 이렇게 아기를 출산을 했고 또 아이 이름을 짓고 또 건강하다 뭐 이런 얘기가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 Start English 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호 그중에서 이십사 쪽입니다. 어, 수요일 순서인데요. 일월 육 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 모두 산모와 아기 건강해라는 말이 있었는데요. 그 따로 뭐 산모 따로 아기 따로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The mom and the baby are very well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they are all fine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어, 건강하고 별일 없이 잘 지낸다라고 할 때 이 well이라는 단어가 참 잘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왜 how are you? 그러면 I'm fine, thank you, and you? 라고 하잖아요. 이럴 때 I'm fine 어, 대신에 I'm very well 이렇게도 많이 말하더라고요. 그죠? 자, 여기서도 they are very well or they are all well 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두 다, 다 건강하게 잘 지낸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They are all well. 이렇게 they, 그들은 이라고 말한 거는 이 앞에서 이미 산모와 아기에 대한 얘기가 여러 번 나왔기 때문에 they라고 간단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축하한다라는 뜻으로 congratulations 대신에 더 짧게 간단하게 편하게 말하는 congrats, congrats 라는 단어가 나왔죠. Congrats 다음에 on, 음, 음, ing 하게 되면 그 음, 음 한 것에 대해서 축하해 라는 말이 됩니다. Congrats on 뭐 becoming an uncle 이렇게 말하니까 네가 어, 삼촌이 된 것에 대해서 축하해 이렇게 말하는 거죠. Congrats on becoming an uncle. 예를 들어서 뭐 새 직장을 갖게 된 거 축하해 라고 한다면 Congrats on getting a new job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 어, 나의 그 축하를 전해달라는 말이 있었어요. 내가 축하한다고 말씀드려달라고 이렇게 어떤 걸 전해달라고 할 때 pass on 이라는 표현을 쓰게 되죠. 그래서 please pass on 이렇게 pass에서 넘겨줘라 라는 뜻으로 pass on my congratulations to your sister 라는 표현도 있었습니다. 자, 지금 이십사 쪽을 보시게 되면은요, 거기 have 여러 가지 의미가 나오는데 물론 알고 계신 것처럼 뭐 I have a puppy, 나는 강아지 한 마리를 키워요. I have a puppy 이런 것도 있겠고, 어, 일정이 오늘 굉장히 바쁜 일정을 가지고 있다. 할 일이 이렇게 대기한 것처럼 기다리고 있다고 할 적에도 have를 쓸 수가 있습니다. I have a busy schedule today.
I have a busy schedule today. 이렇게 말할 수가 있고요. 또 아기를 낳았다라고 할 적에도 have 대신에 과거형 had로 바꿔서 예를 들어서 그 판다곰이 아기를 낳았어요. 새끼를 낳았어요 라고 한다면 The panda bear just had a baby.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죠. 자, 그 밖에도 또 파티를 연다 같은 경우도 행사를 갖는 것도 have를 쓸 수 있습니다. Have a party 이런 식으로 말이죠. 참 다양한 표현들의 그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만큼 여러분이 스스로 문장을 한번 have를 이용해서 만들어보는 거 꼭 중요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문장 만들어보는 연습을 교재와 꼭 함께 하시기 바라고요. 저는 방송에서 다시 뵐게요. Bye bye.